우중간 김준일, 박상우가 수비합니다. 케이티 김영환까지 들어왔어요. 도움 수비 높게 올립니다. 다시 불발 라틀리프가 putback 멈춰선 임동섭 스핀 무브 이후에 점프슛 안 들어가요. 라틀리프가 다시 잡아서 득점. 반대쪽으로 돌아갑니다. 주희정 천천히 라틀리프에게 베이스라인 돌파. 라틀리프 다가와서 밀어넣습니다. 음, 오늘 라틀리프 선수의 리바운드 네 개 제외하고는 다른 어떤 선수 리바운드를 추가하지 못했습니다. 마이클 크레이그, 라틀리프 중거리 슛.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지만 잘 될 때 조금 더 몰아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 Block shot 라킴 잭슨 골 밑으로 라틀리프에게 one hand 합니다. 잭슨 선택. Shot clock은 육 초로 떨어졌습니다. 잭슨, 잭슨 놓쳤어요. 가로차기 성공. 마이클 크레이그 높게 라틀리프 alley-oop.
네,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잘 성공을 시... 네.
김영환 쪽.
한 번 공격에 이거 세 번을 슛을 하기 때문에 세 번을 못했네요. 네.
그렇네요. 마이클 크레이그 날아갑니다. 덩크 실패. 라틀리프가.
네, 네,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죠.
특히나 또 김영환 선수가 왼손잡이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돌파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라틀리프의 속공. 문태영, 윌리엄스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어디로 임동섭 따냅니다. 속공 찬스 앞쪽으로 길게 라틀리프가 잡았습니다. 자기 시도 득점은 정말 보너스 one shot.
<laughs> 라틀리프 선수가 워낙 캐치 능력이 좀 한 방만 돼도 또 접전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어 김영환이 던집니다. 석점짜리 불발이 됐어요. 리바운드 라틀리프가 따냅니다. 천기범이 치고 달립니다. 라틀리프에게 라틀리프 날아갑니다. 리카르도 라틀리프 필수 리바운드를 달성을 했습니다. 환호했던 삼성의 벤치, 삼성의 팬들. 부산 케이티가 이 분 사십칠 초 남은 시점에 마지막 작전 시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삼성도 뒷심이 무섭네요.
<laughs> 라틀리프 선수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조대 선수랑 같이 달려도 이조대 선수가 따라갈 수가 없네요.
그렇죠. 라틀리프 선수의 호쾌한 one hand 덩크. 김태술 들어서서 외곽으로 임동섭의 돌파. 김영환의 수비 block shot 시도 불발. 마무리 짓는 라틀리프.